네, 오늘은 헬리캐리어를 보여드리기 전에 이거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다시피 레고 정품이고 스타워즈 대포입니다. 오늘 영등포 문구 왕구 문구 도매시장 이런 곳에 갔는데 거의 가시면 안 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저도 레고는 거의 찾아볼 수가 없고 그래도 낱개로 거의 안 팔고요. 안 가시는 게 차라리 동대문 멀더라도 동대문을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얼굴이 세 개도 있고요. 좀 낡아 보이죠? 스타워즈 7에는 이렇게 나오나요? 스타워즈 이런 게 좀 멋져 보여가지고 연속으로 발사하는 것 같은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게 좀 멋져 보여서 <clears throat> 이렇게 구입을 했습니다. 6세부터 12세까지고요. 75088 대포입니다. 뉴 라고 되어 있어가지고 네, 박스부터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에 군사, 군사2, 군사3, 장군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발사하는 게 있고 이렇게 되는 거 있고 대포에 안 뜯었을 수 있다고 하고요. 10세부터 12세까지고 75088 대포입니다. 그 다음에 뉴 새로 나온 거고요. 레고 스타워즈 이겁니다. 옆면에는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는 이거는 자율안전 확인 신고 필증 번호인데요. 품질 경영 및 공산품 안전관리법에 의한 품질 표시라고 되어 있어가지고 품명은 완구고 모델명은 스타워즈 4 시리즈라고 되어 있고 제조국은 체코. 뭐 짝퉁은 이런 게 없잖아요. 불법으로 들어와가지고. 근데 정품은 다 이런 게 일일이 있습니다. 재활용 표시는 비닐류라고 되어 있고요. 제조나라는 2014년 10월에 나왔고 수입자명은 레고코리아입니다. 정식으로 들어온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요. 뒷면을 보시면 여기 피규어들이 나와 있고요. 스타워즈, 그 다음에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고 이게 돌릴 수 있다고 하네요. 신기한데 또 new라고 되어 있고 이거 돌리면 이게 발사된다고 합니다. 볼은 원래 6개가 들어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이런 거 빼고. 근데 20개나 들어있고요. 인심 좋게. 그 다음에 여기도 총알이 4개 들어있고 총알도 4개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푸른 블록은 총.
총 24개가 들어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헬리캐리어를 안 보여드린 이유는 여기에 나오는 이 발사대 있잖아요. 이걸 방송한 다음에 부셔가지고 이 대포를 한번 이용해보면 어떨까 하고 이렇게 해서 그런 거고요. 여기 프로모션 스티커도 있습니다. 프로모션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있고 레고컴 스타워즈라고 하시면 뭐가 있나 봅니다. 뜯어볼까요? 프로모션 없네. 프로모션은 없습니다. 어? 있는 건가? 나이스! 있다! 저 이거 안 보고 샀거든요, 이거? 이런 스타워즈 제품이 들어있습니다. 오, 멋지다. 오, 저 운 좋은 거 맞죠? 운 좋은 거 같은데 이것도 따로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이거 구성품은 봉지 2개로 끝이고요. 1번, 2번 같은 건 없습니다. 다 분해가 돼 있나? 아니네. 아, 짝퉁인 줄 알았습니다. 순간. 이런 건 짝퉁에서 많이 보는 방식이고, 설명서는 뒤가 좀 바뀌었네. 원래 그린닌자였죠? 그린닌자? 요즘 정품을 안 해봐서 제가 잘 모릅니다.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설명서는 뭐 정품답게 잘 되어 있습니다. 아, 뒤에를 보시면 이렇게 이런 거 게임 같은 거 있는 것 같고요. 이렇게 있고 보시면 됩니다. 한번 만들어 볼까요? 짠! 자리를 옮기겠습니다. 네, 자리를 옮겼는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뜯어볼까요? 돼 있고, 그 프로모션인 노란 쓰레기 그거 있잖아요. 노란 쓰레기라고 불리는 거, 그게 아니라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저 노란 쓰레기는 꽤 많거든요. 블록 분리하고 다시 돌아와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분류를 다 했는데요. 일단 피스는 이만큼이 남고요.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볼이 20개가 들어있어가지고 좀 남습니다. 그리고 스타워즈 피규어 유일하게 가지고 있는 피규어는 이거밖에 없는데요. 그때 피규어 아이언 리전을 결정한 그 영상에서요.
근데 이게 어디서 찾았냐? 얘입니다. <laughs> 얘 거꾸로 하면 검정색이 되니까 이게 생각보다 좋은데, 일단 피규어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쫄병인데요. 쫄병 다리는 이렇게 생겼고요. 쫄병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쫄병 다리는 이렇게 생겼고, 측면은 이렇게 생겼고요. 네, 이렇게 주시면 되고, 뒷면도 프린팅이 되어 있습니다. 더 이렇게 뒤가 이렇게 로봇처럼 되어 있고요. 다음에 얘는 갑옷 같은 게 없어가지고 그냥 얼굴 끼워줍니다. 쫄병 얼굴 잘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장군하고 쫄병하고 얼굴 다르거든요. 이렇게 돼 있고요. 원페이스고요. 그냥 헬멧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얘는 그냥 일반 총 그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완성이 되고요. 근데 이거는 전면 다 발사가 됩니다. 넣어주시고요. 되고, 일단 두 번째도 쫄병입니다. 아까 똑같으니까 좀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랑 똑같으니까 빨리 해야지. 이렇게 프린팅이 되어 있고요. 똑같이 이런 걸 하나 끼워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런 것도 하나 끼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총도 하나 끼워주시고요. 그 스타크 타워에도 이런 총이 두 개 들어있는데 잡을 수 있는 총이에요. 나머지는 다 못 잡는 끼우는 총인데 저는 잡을 수 있는 총이 벌써 4개가 생겼습니다. 못 잡는 총이 2개요. 이렇게 됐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끼우시고 총도 이렇게 끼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3명의 분조를 잘 됐고, 그 다음에 장군입니다. 장군은 다리부터가 다르죠. 쫄병과 비교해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몸통도 확연히 다릅니다. 이건 짝퉁으로 나오나? 잘 모르겠습니다. 나왔으면 나왔을 텐데 잘 모르겠고요. 이렇게 되어 있고 뒷면은 똑같네요. 뒷면 똑같고 얼굴은 이렇게 끼우시면 됩니다. 끼우시고요. 얼굴이 좀 다르죠?
좀 근엄한 표정, 얘는 좀 화난 표정. 많이 보이는 화난 표정. 얘도 헬멧을 껴주시면 확실히 다르죠. 장군은. 해보시면, 으아, 왜 안 잡혀? 으아! 이렇게 됩니다. 오, 다른데요? 보면 똑같고. 오, 좋다. 그 다음에 얘도 총도 다릅니다. 있어가지고 잡을 때 조금 불편한데 못 잡으니까 전 위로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로 올렸고요. 이렇게 해서 방대를 4명이 완성이 됐고요. 빨간 양으로 싸워볼까요? 아, 시작! 발사! 핑핑! 처치했습니다. 뭐 이런 거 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면은요, 일단 이런 거에다가 이런 걸 하나 꽂아주시고요. 3개짜리 이런 거, 이거를 사각면으로 다 꽂아주시면 됩니다. 이거 다리 만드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해주시고, 아, 느낌 좋다. 이거를 꽂아주시고요. 돌리는 거 맞네. 다음에 이 다리를 만들 건데요. 다리 만들 때는 이렇게 여기서 이걸 꺼주시고 또 이어 주시고요. 이거를 4개 만드셔서 꺼주시고요. 꺼주시고 똑같은 건 4개 만드는 겁니다. 이렇게 또 꽂아주시고요. 꽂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되는데요. 다음에 올려가지고 투명 블록 하나 하나 꽂아주시고요. 아, 왜 안 들어가? 꽂아주신 다음에 내려야 합니다. 이걸 내리면 좀 안정적이 보이죠? 난 조형표를 갈고, 네, 이거를 여기다가 꽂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꽂아주시고요. 다 꽂아주시고, 또 노란색 블럭 두 개를 여기다가 꽂아주시고요. 이런 거 처음 보네. 또 이런 블럭 여기 있어가지고 이거를 두 개를 한꺼번에 꽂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거 두 개를 어디다 여기다가 꽂아 두시고요. 이걸로 이렇게 꽂아주시고 앞에를 이걸로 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꽂아주시고 또 이렇게 꽂아주시고 이거를 여기다가 꽂아 주시고 이렇게 되고 이게 낫다. 그쵸? 그 다음에 이거 두 개 블럭을요 여기다 꽂아주시고요. 그 호빗 다음에는 레고 정품은 처음이죠. 아, 두 번째 그 호빗 다음에 처음이죠. 그 다음에 꽂아주시고 이게 이제 19,900원, 즉 20,000원에 구입을 했습니다. 영등포 이마트에서요. 이렇게 됐고요. 다음에 또 이거 박아주시고 또 박아주시고 이거 앉을 때는 만드는 것 같네요. 이런 거 끼워주는 거. 끼워주는 거 보니까 이거 앉는데 만든 것 같고요. 이렇게 됐고요. 이거를 여기에다가 꽂아주시면 잘 돌아가죠? 오, 원래 이렇게 잘 돌아가는 건가? 아니, 이렇게 잘 돌아가는지 몰랐어요. 저는 이거 그 빡빡빡 소리 내면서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잘 돌아가네. 그래서 좋은가? 뭐, 그 다음에 이거를 여기다가 박아주시고요.
이걸 이렇게 만드셔가지고요. 파란색 블럭 두 개를 여기다가, 파란색 이렇게 많이 나오지? 어디 갔어? 다음에 여기도 꽂아주시면 됩니다. 꽂아주시면 되고요. 다음에 이렇게 꽂아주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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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되도록 아주 아주 많이 비치는 그런 유리창이 있는 레고는 안 하려고 합니다. 왜냐면 그렇게 하다 보면은 제 얼굴 볼 수 있잖아요. 비쳐가지고. 이렇게 된 특이한 블럭을요, 이렇게 바이오니클에서 많이 보던 거죠. 이걸 여기다가 딱 올리고, 그다음에 아무데나 그냥 여기다 꽂아주시고, 이걸 넣으시면 대포는 완성이 됩니다. 오, 레고 잘 만들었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쭉 들어가면 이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또 그런 것 같고요. 이거를 이런 곳에다가 딱 껴주시고 또 껴주시고요. 또 꽂아주시면 됩니다. 또 왜 껴? 그냥 하면 되잖아. 그 다음에 이렇게 돌아가면 치는 겁니다. 블럭들요. 그 다음에 여기를 또 이 블럭으로 덮어주시고요. 가만 비밀로 하는 거지, 비밀. 어떤 원리인지. 네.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뒤집어가지고 이제 끝났습니다. 뒤집어가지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또 여기다가 꽂아주시면 됩니다. 아니네. 죄송합니다. 아, 오, 죽을 뻔했다. 이렇게 움직이긴 뭐가, 아, 움직이네요. 깜짝, 움직이긴 뭐가 움직여라고 말할 뻔했습니다.
이렇게 되시면 안정적으로 되죠? 네, 끝난 게 아니겠죠? 그 다음에 또 끼워주시면 됩니다. 이거 왜 이때 끼워? 이거 힘들게. 그 다음에 꽂아주시고요. 또 꽂아주시고, 또 꽂아주시고, 또 꽂아주시고, 또 꽂아주시고. 이 투명 블럭이라 멋지네요. 나 꽂아주시면 딱 맞죠? 다음에 뭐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 되어 있고요. 또 전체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앞모습은요. 이렇게 멋지죠? 그다음에 이렇게 돼 있고, 여기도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는데 기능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하면 딱 쓰게 됩니다. 이렇게 멋지다, 그쵸? 그 다음에 이것도 움직이고요. 이렇게 딱 대포로 안성맞춤인 느낌 드는데, 그 다음에 여기 사람 한 명 타라. 손 들어? 아니다, 니 말고 나와니. 이, 타. 손 들어? 총은 빼가지고 여기다가 넣으라고 하네요. 아, 여기가 그거구나. 끝이야. 끝이잖아. 이거 어떻게 이게 끝이네요. 거의 안 부딪히네요. 그 다음에 들어가 타르 타르 하면 됩니다. 이런 거랑 비슷한 거는 있었죠? 이렇게 장군이 거만하게 타고 있고요. 다 됐고 빨간 놈 적으로 합시다. 딱 평화로 시절인데 딱 훈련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다 훈련을 하고 있는데 딱 사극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탕탕탕. 일단 얘가 쳐들어온 거죠. 으아 그러는데 사극 연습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다 때려 부시고, 아니 왜 내 군사를 때려? 아니 저기 아니냐 하면서 딱 윙 그러면서 딱 저기 딱 뒤돌아본 틈에 타서 윙 딱 쏘는 거죠. 쏘는 건데 다시 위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로 올라왔는데요. 여기서 총알을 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요, 이렇게 날아가고요.
또 날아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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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연속해서 발사할 수도 있는 건데 이건 좀 사셔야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조그만 2만원짜리 제품 사셔서 이런 부품을 얻어가지고 다른데 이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스토리는 잘 모르겠고 이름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안 알아보고 바로 사가지고 바로 와서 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뭐 시간 있어도 안 알아보고요. 그냥 방송하는 거니까 이렇게 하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피규어는 총 3개가 들어있고요. 잘 보시면 프로모션 이게 들어있다는 사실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다 이게 들어있는 건 아닙니다. 저 운이 좋아서 레고가 나온 거지 원래 레고 안 나옵니다. 거의 안 나옵니다. 거의. 그리고 이렇게 멋진 우선이 나오는데, 오, 멋지다 이거. 레고 스타워즈 정품. 이것도 이런 거 붙였네. 어? 이제 이거 뭐야? 잠시만요. 또 덴마크에서 만들었어? 스타워즈 5 시리즈. 오, 2015년 2년에 나와 만들었네요, 이건. 오, 대박. 오, 되게 대박 상품이네요, 이거. 오, 대박이다, 이거. 2015년 2년에 만들었어. 2월에 만들었어요. 이거 2014년 10월에 만들었는데요. 와, 대박이다, 이거. 아니, 이때부터, 와. 이거 완전 대박 상품 아닌가요, 이거? 스타워즈 5 시리즈? 다음 시리즈인데, 이거? 이거 무슨 시리즈지? 근데 이걸로 봐서는 똑같은데, 시리즈가? 이거하고, 이거하고. 그리고 6부터 12시까지 30272 윙스타 파이터? 윙스타 파이터입니다. 오, 대박이다, 이거. 대박 상품인데 이것도 인터넷에서 팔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마 팔고 있을 겁니다. 아, 몇만 원에 팔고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여기서 나온 여기 프로모션에서 나온 거고요. 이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맞는지 잘 모르겠는데 1705번은 이겁니다. 1705. 1705번은 이거 원하고 싶으면 사시고요. 아, 대부분 원하겠죠 뭐. 스타워즈 시리즈 5인데 그리고 2015년 2월에 만들었습니다. 완전 대박 상품인데 원래는 이것만 들어있는 건데 이거까지 들어있으니까 더 좋은 것 같긴 하네요. 네, 다음에는 헬리캐리어가 아니라 다른 레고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